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 일 교시에서 강연을 맡은 국제정치학자 김준형입니다. 지난 강연에서 한미동맹과 새로운 한미관계에 대해서 돌아봤었습니다. 혈맹이라고 할 만큼 가장 중요한 관계지만 보다 성숙한 관계로 변화해야 할 필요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냉전체제가 붕괴한 이후 지난 삼십 년을 우리는 탈냉전 체제라고 부릅니다. 이는 세계화의 시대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중국이 패권 갈등을 벌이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세계는 다시 지정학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고 분단 질서가 여전한 한반도는 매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격변하는 세계 질서의 실세를, 실체를 알아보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 주제는 국제질서의 대격변과 신냉전입니다. 탈냉전 체제는 당연히 냉전 체제가 붕괴된 이후에 출발했겠죠. 그러면 언제 냉전 체제가 붕괴됐느냐? 독일 통일한 분단을 해결한 것이냐? 아니면 미국과 소련의 지도자들이 몰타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냉전이 끝났다 이렇게 선언했었거든요. 그때자 뭐 여러 가지 이론이 있을 수 있을 텐데 가장 중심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소련의 붕괴가 언제였냐 하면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이죠. 삼십 년 조금 더 지났습니다만 이 삼십 년의 기간이 바로 탈냉전 기간입니다. 지금은 뭐냐? 여전히 어떤 분은 탈냉전이 지속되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일각에서는 미국과 중국이 새로운 신냉전으로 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탈냉전이 무색해졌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써 전쟁이 가시화됐기 때문에 탈냉전 체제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그러나 이것이 미중 또는 미러의 신냉전으로 갈 것이냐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저는요, 저는 마지막에 견해를 동조합니다. 탈냉전은 끝났다. 그러나 아직까지 신냉전이 확실히 다가왔다고까지는 말할 수 없다. 그러나 신냉전의 가능성이 꽤 있다. 이렇게 먼저 결론 내리고 이 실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의 주요 사건들을 그림으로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냉전이 붕괴되고 지금까지 그 사이사이에 매우 중요한 전환점들이 존재합니다. 구십일 년에 붕괴가 되고 그야말로 미국의 시대가 된 거죠. 미국 내에서도 이것을 드디어 드디어 일극의 순간이 왔다. 양극 체제에서 소련이 붕괴되어 그전에도 미국이 세계 최고 힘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뭔가 전체 판이 완벽하지 않았다. 이제 부족한 부분까지 완전히 미국의 시대가 왔다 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매우 낙관주의적인 성향을 가졌고 전 세계적으로도 좋은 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주의 국제 질서가 전 세계의 하나의 통합된 질서가 되고요. 그것이 모든 국가에게 번영과 평화를 가져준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강한 미국의 시대 그리고 평화의 시대는 딱 십 년 만에 중요한 도전에 직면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테러리스트에 의해서 미국의 심장부가 공격을 받습니다. 누가 소설을 쓰더라도 이렇게 못 쓸 정도로 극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이것은 엄청난 비극적인 일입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 이 테러리스트들이 노렸고 실제로 폭격한 곳은 미국의 힘과 미국의 패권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는 미국의 경제를 상징하는 뉴욕의 무역 빌딩을 무너뜨렸고, 또 하나는 미국의 군사력을 상징하는 워싱턴의 펜타곤 수십 명의 테러리스트에 의해서 민간 비행기에 의해서 테러를 당했습니다. 자, 이것은 미국 사람들에게 엄청난 트라우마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가장 강한 때에 그것도 수십 명의 불과 한 줌의 테러리스트에 대해서 안방에서 당했다. 이것은 미국이 마냥 탈냉전 시대가 평화로울 수 없다는 그러한 새로운 위협을 느끼게 되고, 이후에 부시 대통령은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이것이 단순히 테러리스트를 잡는 것에 끝나지 않고 테러의 배후에 있다고 간주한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에 대한 전쟁을 시작하는 시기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평화와 세계화의 시대, 세계 통합의 시대, 왜냐하면 이 당시에 또 이유가 유럽이 하나가 되는 통합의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십 년 만에 위기 상황으로 갔습니다. 물론 이것은 전 세계에 똑같이 위협을 준 것은 아닙니다. 그 이후에 테러가 커졌지만 이 자체가 세계화의 시대를 붕괴시킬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테러가 일어난 지 칠 년 후에 또 중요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바로 금융위기입니다. 저는 기억도 새로운데요. 우리에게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위기가 큰 거였지만 전 세계 금융 질서를 뒤흔들어버린 바로 리만 브라더스의 파생상품으로 시작된 그 붕괴가 전 세계에 퍼져서 자본주의의 약점을 드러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이것은 미국이 가져온 자유주의 국제질서, 미국의 패권 질서가 약점이 많구나. 칠 년 전에 테러리스트에 당하고 또 전쟁으로 가고 이제는 경제적으로도 이것이 낙관적인 인류에 만족할 만한 대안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팔 년 후, 그러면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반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국가끼리 고민이 있던 차에 이것을 치고 나오는 것이 바로 미국과 영국입니다. 똑같이 이천십육 년에 벌어졌는데요. 하나는 영국이 유럽 통합을 뒤로 하고 브렉시트를 결정해버립니다. 빠져나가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에는 트럼프가 당선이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세계 질서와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왜냐? 이 두 문제는 세계화를 거부하고 자국 이기주의를 선언하는, 그것도 유럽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 중에 하나인 영국과 그리고 세계의 가장 강국인 미국이 스스로 이 질서를 만들고 운영했던 두 국가가 오히려 자기만 살겠다고 세계화를 거부하고 협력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런 브렉시트의 구호와 트럼프의 구호가 같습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 또는 Make Great Britain Great Again. 이 말은 뭐냐? 더 이상 이익이 안 되는 국제협력을 뒤로 하고 나만 살겠다, 우리만 살겠다는 바로 국가 이기주의를 상징하는 움직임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천구백구십 년대, 구십일 년대 소련이 붕괴하고 탈냉전 치대는 출발은 세계 통합, 세계화, 협력이었는데 불과 십육 년, 십칠 년 만에 미국이 스스로 이 원칙을 깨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 년 후에 중요한 시험대가 찾아옵니다. 바로 코로나입니다. 아직도 완전히 끝나지 않은 코로나가 국제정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이 코로나는요, 세계화가 가져온 하나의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잘 보시면 세계화는 전 세계를 초연결을 만들어 놨습니다. 팬데믹은 이 초연결을 마치 고속도로 삼아서 전 세계로 퍼지는 겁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전 세계가 힘을 합쳐서 이 팬데믹에 대응해야 되지만 우리가 지난 삼 년간 목격한 것은 정반대였습니다. 선진국은 백신을 독점하고 미국과 중국은 서로 탓을 하고 전 세계는 문을 걸어 잠그고, 그래서 한쪽에서 해결되면 다른 쪽에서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해결되면 또 다른 곳에서 보시면 결국 중국도 다시 터지고 북한까지 뚫렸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나? 또 하나 있습니다. 전 세계의 이러한 팬데믹을 공동 대응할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의 리더십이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오히려 중국이나 미국에게 조롱을 당했습니다. 이건 뭘 말하냐? 국제협력이 떨어졌다. 국제협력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고 각자 도생 민족주의가 성행하게 된다. 결국 코로나 팬데믹은 지난 삼십 년간의 질서와 트렌드에서 세계 협력에서 각자 도생, 각국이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것으로 넘어갔음을 의미한다. 또 하나 두 번째 테스트가 이천이십 년 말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의 선거였는데요. 미국의 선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이 붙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한번 보십시오. 이 두 사람이 상징하는 질서가 뭔지. 트럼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이천십육 년에 각자 도생, 자국 이기주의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바이든은 이전의 미국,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서 America is back이라고 했습니다. 그 아메리카가 뭐냐? 세계 리더십을 가지고 국제 협력을 한다는 바이든이었습니다. 이 미국의 선거는 미국의 선택을 넘어서 과연 인류가 각자 도생의 민족주의로 갈 것이냐, 아니면 다시 국제 협력을 회복시킬 것이냐를 놓고 선택했습니다. 다행히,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 협력을 중요시한다는 바이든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리고 지금 이, 삼 년을 한번 보십시오. 이 선택이 한 번으로 끝나느냐? 아닙니다. 원래 중간 선거가 있고 이 년 후에 미국 선거가 다시 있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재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바이든은 정말 그러면 국제협력을 추진하느냐? 아니요. 바이든 역시 중국 때리기와 자국 이기주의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재선이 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삼십 년 동안의 두 가지 메가 트렌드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작은 팍스 아메리카나에 의한 미국이 지도력을 발휘하는 세계화의 시대였다가 이제 각자 도생의 지정학이 부활하는 이 두 가지 메가 트렌드가 충돌하고 있다. 그리고 이 충돌은 앞으로 계속 재발될 것이다. 그 한가운데 뭐가 있느냐? 우리가 거의 팬데믹이란 말과 함께 가장 많이 요즘 쓰는 말 중에 하나죠. 미중 전략 경쟁, 미중 패권 경쟁입니다. 다섯 가지 영역에서 미국과 중국이 아주 격렬하게 충돌하고 있습니다. 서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첫 번째는 통화입니다. 위안화와 달러, 서로 통화에 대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군사 충돌의 위험입니다. 이것은 대만과 남중국해에서 아직은 잠재적이지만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와 무역은 이미 트럼프 때부터 일어났습니다. 관세 전쟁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기술 전쟁, 이것은 파이브지 그리고 식스지, 사 차 산업혁명에서 누가 기술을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시대의 패권이 걸려있기 때문에 치열하게 붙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제와 가치 문제도 부딪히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향해서 인권을 침범하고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중국식 특색 사회주의를 내세우며 서구적 자본주의와 서구적 민주주의에 대한 비판을 서슴지 않습니다. 근데요, 아직까지는 전 영역에서 미국이 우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뭐냐 하면 정치 군사적으로 미국의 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특히 바이든 정부가 트럼프 정부와는 달리 동맹국과 우방국을 우대하겠다. 그러면 동맹국과 우방국, Allies and Partners라고 합니다. 이런 국가가 전부 합치면 몇 개가 되느냐? 전 세계 한 육십 개가 조금 넘습니다. 반대로 중국을 무역 일 위로 하고 있는 국가는 숫자는 전 세계적으로 백십 개국이 좀 넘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런데 이 육십 개국과 백십 개국이 서로 미국과 소련처럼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겹쳐져 있습니다. 아마도 저 육십 개 중에 한 오십 개 국가는 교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도 가장 불균형적인 것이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는 무역적으로 중국에게 삼십 퍼센트 의존하고 있으면서 동맹으로서는 가장 최상의 동맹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은 전 세계 국가가 미중의 패권 사이에 끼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도 아시아가 문제입니다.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은 트럼프 정부에 시작했는데 정권 교체라고 하는 민주당에 왔을 때 그대로 백 퍼센트 받아들이면서 중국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로 시진핑은 원래 삼 연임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중국의 지역 전략입니다. 그리고 세계 전략입니다. 이것이 부딪히는 곳이 어디냐? 바로 아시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중국은 미국의 상대가 안 된다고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아시아입니다. 이 아시아는 중국의 안방이기도 하고 미국이 과거와 같이 절대적인 힘이 약화된 상황에서 이 전체를 관장하기에는 상당한 노력과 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 제일 위에는 한반도, 한반도에서 좀 내려오면 동중국해입니다. 거기서 조금 내려오면 중국과 대만 양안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면 남중국해입니다. 자, 이 네 가지가 미국과 중국이 실제로 물리적으로 충돌할 수 있는 지점들입니다. 이 지점들을 쭉 연결시키면 이 선이야말로 미국은 중국을 봉쇄하려고, 중국은 여기를 돌파하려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실제적으로 부딪히는, 바로 부딪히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예고편이 한 차례씩 있었습니다. 한반도에서는 사드 배치를 두고 미국과 중국이 격돌했습니다. 동중국해는 센카쿠 조어도를 통해서 미국과 중국이 한 차례 충돌했습니다. 중국과 대만 양안 늘 잠재력이 높은 충돌 지역입니다. 남중국해요? 중국이 인공섬을 건설하고 여기에 반대하는 미국과 수시로 이 해상에서 무력 시위로 긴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우리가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활용하기 쉬운 곳이 어디냐? 가장 위험한 곳은 중국과 대만입니다. 당연히 대만 양안입니다. 그러나 대만에서 분쟁이 생기면 이것은 거의 끝이라는 것을 쌍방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밀당을 하면서 미중이 갈등할 곳은 바로 한반도라는 얘기입니다. 사실상 미국과 중국이 충돌하면 전 세계에 멸망이 오겠죠. 이거는 미국도 중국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대만이 충돌 이전에 상대방의 간을 본다든지 상대방에게 경고한다든지 밀당을 하는 것은 가장 좋은 터가 어디냐? 그들이 봐서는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가장 높은 것이 바로 한반도라는 뜻입니다. 결국 미중이 실제 충돌하지 않으면서도 자기들의 갈등을 제일 많이 이전시킬 곳이 어디냐? 바로 불행하게도 분단 구조를 가지고 있는 한반도라는 것입니다. 자, 미국이 중국에 대한 전략을 바이든 정부에 와서 무슨 전략이라고 부르냐면 비스포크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이 bespoke는 customize라는 맞춤형 전략을 일컫는데요. 미국은 과거에 소련에서는 나토라든지 동맹만 딱 만들어 놨지만 중국과는 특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 영역과 이슈별로 필요한 것들을 계속 중첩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쿼드라든지 쿼드 플러스라든지 그 다음에 파이브 아이즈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했던 아이피이에프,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그 다음에 얼마 전에 했던 오커스, 영국과 호주와 미국이 동맹을 맺은, 미국은 앞으로도 이것을 계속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것이 미국이 중국을 여러 겹으로 포위하는 전략의 하나라고 할 수 있고 이 중에 한국의 참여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습니다.